람푸의
게임이 취미다.
제가 무한 그 사이버펑크에서 그 돈 벌기 glitch 오늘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보세요. 제가 지금 영웅 아이템 부품 좀 싸긴 하지만 요게 51개 있죠. 어떤 아이템이든 상관없어요. 요거를 클릭하면 뜨죠? 떴을 때 클릭했던 버튼을 그대로 누르고 계세요. 지금 상황에서 누르고 계세요. 자, 다시 클릭하면 창이 뜨죠? 이때 다시 누르고 계세요. 꾹 누르고 계세요. 창이 뜨고 난 다음에 누르고 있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수량을 50개로 맞출게요. 자, 50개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버튼을 떼지 마세요. 아까 선택 버튼을 떼지 않은 상태에서 X 확인 누르면, 자, 또 다시 창이 뜨죠. 분명히 팔렸는데 이때 다시 옮겨서 51개로 버튼을 계속 누르고 있어야 됩니다. 거기서 다시 X 확인. 101개 판 거예요. 제가 51개는데 101개를 판 걸 돈을 받았어요. 자, 다시 그러면 또 다시 구매 만땅으로 해드릴게요. 자, 제가 패드가 엑스박스 패드거든요. PC로 하니까. 그러면 헷갈릴 수 있으니까 엑스박스 패드 기준으로 다시 설명드릴게요. 자, 여기서 부품을 팔기 위해서 부품이 지금 101개 있죠? A를 누릅니다. A키. 뜨죠? 떴을 때 다시 A키를 꼭 눌러주세요. A키는 앞으로 떼면 안 돼요. A키는 꼭 누르고 계시고 떼지 마세요. 플스라 그러면 X 되겠네요. 곱하기. 플스라 그러면 곱하기 키겠네요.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요거를 옮겨서 100으로 갑니다. 한 개만 모자라게, 뭐 상관은 없는데 한 개 모자라게 돈 많이 벌기 쉬우니까. 자, 100개를 합니다. 100개 상태에서 엑스박스 기준으로 X, 그리고 플스 패드 기준으로 네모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저 팔았죠? 팔았는데도 다시 떠요. 이 상태에서도 물론 아까 맨 처음 눌렀던 A키는 누르고 있습니다. 플스 기준으로는 X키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이번에는 다 팝니다. 다 팝니다. 그럼 201개를 판 거예요. 29,000원까지 벌었네요, 지금. <laughs> 29,000원까지 벌었네요. 그 수량이 그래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요. 거의 곱하기 2잖아요. 계속 곱하기 2이기 때문에 수량이 거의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긴 합니다. 자, 36,000원까지 벌었죠, 지금. 자, 맥스닥 이제 6,164. 돈 거지네요. 자, 맥스닥을 팔아볼게요. 계속 다 팔죠. 그러면 2,700원 밖에 없어요. 거지예요. 밖에 나가서
Can a heart explode out of love?
하루 지나서 오자고요.
The cult hit musical Corporate Wars is back in theaters near you.
그런 다음에 다시 들어가면 돈이 채워져 있을 거예요.
방금 그건 없던 거로 하고.
그죠? 돈이 다시 차 있죠? 그러면 제가 또 다시 돈을 빼먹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한 가지 안 알려드린 게 있는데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자, 다시 다 사고, 이걸 팔 때요, 마우스 커서로 움직이면 안 돼요. 다른 이렇게 눌렀는데 누른 동안 여기가 있잖아요. 그러면 안 돼요. 눌렀을 때 요 자리 있어야 됩니다. 누르고 키만 꾹 누른 상태에서 요렇게 팔아야 됩니다. 그럼 돈을 점점 제가 빼먹는 거죠. 다시 되사고, 다시 하고, 다 팔고. 돈이 계속 불죠. 43,000까지 불었죠. 여러분 어떠세요? 돈 복사 버그. 푼돈이긴 하지만 돈 없을 때 정말 유용하거든요. 꼭 한번 써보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람푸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